손 모양이 어딨어, 이게? 아, 아, 손 모양 누르고. 아니, 손 모양을 왜 눌러? 손 모양이 없는데? 이거 아니에요? 이거, 어? 얼굴 누르고, 승마술 누르고. 아, 이거 엉터리로 또 알려주네. 이거 엉터리로 알려주면 안 돼? 이러고, 이거 딱 봐서 재료, 어, 재료 왜 안 되죠?
ランビナ先生。
정보 딱 보고, 채찍 이백 개, 깃발 백 개, 바람꽃 백 개, 천만 원. 일십, 백천만, 십만. <gasps> 딱 천만 원 있는데? <laughs> 딱 천만 원인데 승급을 하고요. 아, 돈이 없어, 오늘. 오늘 진짜 육억 넘게 쓰고 있어, 지금. 그리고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? 악, 악령마는 어디 가서 만들어요? 아, 걔! 그, 저기 걔? 엔피씨 걔? 은신처. 으, 은신처 있고. 그죠? 마구간지기한테 걔한테 가서 만들라는 거잖아요. 얘 아니잖아. 마구간지기. 어, 맞는데? 마구간지기. 탈거 개량 해서 이거 누르고. 이거 뭐야? 그냥 구매가 되는 거야? 돈 없어도 되는 거야? 근데 나 돈 안 들고 왔는데? 일단 재료, 재료는 얘네들이라고 해서 얘네들 다 들고 옴. 아니, 왜 돈, 돈 들고 오라고 안 했어, 나한테.
ランビナ先生。
아, 미리 말을 했었어야지. 다시. 자, 봅시다. 재료 아무튼. 악령의 심장 오십 개, 핏빛 공포의 복 다섯 개씩 해서 천만 원 해서 하면은 이제 내가, 내가 필드 이동 속도가 삼이 되는 거야. 이렇게 해서 짜란. 뭐야. 말 타고 있다고 안 됐음. 아, 진짜. 말 타고 있다고 안 해줘. 다시. 짜란. 됐다. 획득. 그러면 이제 내 말이 두 개가 된 거예요? 내 말이 두 개가 되는 거야? 내 말 어디서 확인하지? 탈 거, 탈 거 어디서 확인해요? 알, 알. 헉, 내, 내 갈색마 어디 갔어? 내 갈색마는? 내 지금 내 갈색마 없애버린 거야? 두 마리 되는 게 아니라? 갈색마도 있고 얘도 생기는 게 아니라?
그럼, 그럼 갈색마 얻으려면 다, 내가 다시 얘한테 돈 주고 사야 되는 거예요? 아, 뭐야. 아니, 나 탈 거 두 개 되는 줄 알았지. 아, 나 갈색마도 갖고 싶은데.
랑비나先生。